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에스에스지의 선발 투수는 김정빈 선수입니다. 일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사 푼 이 리, 스물일곱 개의 홈런, 팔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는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기다립니다. 삼 구는 헛스윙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사 구 맞겠습니다. 일 루수 땅볼, 일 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타석의 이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삼 푼 일 리, 스물일곱 개의 홈런, 팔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원볼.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는 낮았어요. 투볼.
지금은 큰 거 한 방이 있는 타자 상대로 신중한 피칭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떴습니다. 좌측의 파울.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스윙. 투볼 투 스트라이크.
몸쪽 슬라이더가 지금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변화구 들어옵니다. 삼진아웃.
아, 좋은데요.
다음 타자는 피렐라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이 푼 스물두 개의 홈런 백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백오십삼 킬로미터 빠른 공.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마운드에는 김정빈 선수입니다. 사 구를 때립니다. 우익수 손아섭이 이동합니다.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삼성의 선발 투수는 등번호 삼십구 번 선수입니다. 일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김강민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칠 푼 삼 리 마흔여덟 개의 홈런 일곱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파울. 이루수 땅볼. 이루수 잡았고요. 아웃. 원아웃. 이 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오 푼 마흔아홉 개의 홈런 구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때렸습니다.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타석에 손아섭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 초구 갑니다. 때려냅니다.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 일 루 주자 삼 루까지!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 자, 원아웃에 일, 삼 루 득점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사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팔 푼 구 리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삼 루 주자를 불러들입니다. 에스에스지 랜더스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점수는 일 대 영. 추가 득점 찬스에 에스에스지 랜더스 오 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구 푼 칠 리 여섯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 때립니다. 삼 루간 빠져나갑니다. 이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오진 못하고 삼 루에 멈춥니다. 주자는 일, 삼 루로 바뀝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육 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이 푼 이 리 스물두 개의 홈런 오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타합니다. 펜스까지 갑니다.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 일 타점 적시타. 점수는 이 대 영. 칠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푼 사 리 마흔한 개의 홈런 일곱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좌익수, 좌익수에게 잡혔습니다. 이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삼 푼 오 리 아홉 개의 홈런 팔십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마운드에는 김정빈 선수입니다. 몸쪽 공 밀어냈습니다. 우익수 손아섭이 이동합니다. 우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됐습니다. 다음 타자는 오재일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이 푼 오 리 스물두 개의 홈런 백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백오십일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이 구를 때립니다. 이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지금은 타구 자체가 워낙 힘이 있어서 몸을 날려봤지만 조금 늦었습니다.
타석의 육 번 타자 이원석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팔 푼 사 리 스물한 개의 홈런 팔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주자 뜁니다. 송구가 늦었습니다. 주자 이 루에 여유있게 도착했습니다.
도루를 많이 하는 선수는 아닌데 지금은 상대팀의 허를 완벽하게 찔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원앤투의 카운트. 이 루수 일 루 투아웃 됐습니다. 주자는 삼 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칠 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구 푼 사 리 열여섯 개의 홈런 바깥쪽 우측! 안타가 됩니다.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한 점 차로 쫓아오는 삼성 라이온즈. 점수는 이 대 일. 타석의 팔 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칠 푼 일 리, 여덟 개의 홈런, 오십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투아웃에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구 번 타자 김원곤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칠 푼 여덟 개의 홈런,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백오십일 킬로미터 빠른 공.
초구부터 상당히 힘있는 공이 들어옵니다.
삼 구째 삼 구 타격. 센터 쪽에 안타. 세 타자 연속 안타.
모두 정타를 만들고 있어요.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타석의 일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원볼.
지금은 스트라이크를 던져줘야 하는데요. 공이 빠졌죠.
삼 구째 원앤원에서 삼 구를 때립니다. 포수가 처리합니다. 잔루는 이 루 일 루. 스코어는 이 대 이 동점. 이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이 푼 변화구 타격. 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지금은 실투라고 봐야겠죠. 슬라이더가 한 가운데로 몰렸습니다.
타석의 구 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왼쪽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시즌 사십사 호 홈런.
힘이 정말 좋네요. 지금도 발사 각도를 보시면 완전히 빗맞은 것처럼 보이는데 훌쩍 넘어갔어요. 굉장히 높이 떴죠, 지금은요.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일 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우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우익수, 우익수에게 잡혔습니다. 타석의 이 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초구, 초구 스윙. 이 구 맞겠습니다. 왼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삼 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때립니다. 좌익수 앞에 안타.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 원아웃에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초구입니다.
일 루 쪽 일 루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삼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초구는 몸쪽 백사십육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잘 참아내면서 원볼 원 스트라이크, 원앤원입니다. 투수 옆을 스치고 지납니다. 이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빠른 공이었는데 타자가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 루에서 태그 아웃입니다. 타석의 삼 번 타자 피렐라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 타격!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삼성 라이온즈. 타석의 사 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초구 갑니다. 변화구의 헛스윙.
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이 구는 볼입니다. 원앤원.
지금 공은 포심이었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높게 뜹니다. 우익수 이동합니다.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오 번 타자 오재일 선수입니다. 밀어냈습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이제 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일 루입니다. 육 번 타자 이원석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낮았습니다. 원볼. 이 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볼카운트 원앤원. 삼 구 기다립니다. 밀어친 타구 파울. 주자는 일 루와 이 루. 타구를 잡아당겼습니다. 빠르게 일 루로 쓰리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사 대 이, 두 점 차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 삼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추신수 선수입니다. 구자욱이 잡았습니다. 타석에 최주환 선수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투수 정면, 투수 잡았습니다. 투아웃.
지금은 빠른 공에 포커스를 맞춘 것 같은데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겼습니다.
타석에는 한유섬 선수입니다. 삼 루수 땅볼, 삼 루수 잡았습니다. 쓰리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사 대 이, 두 점 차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 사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초구는 헛스윙.
이 구 맞겠습니다. 살짝 빗맞은 타구. 이 구 파울입니다. 마운드에는 김정빈 선수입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
낮게 낮게 제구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팔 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입니다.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백사십칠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지금 초구, 이구 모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는데요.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 아웃!
지금은 하나 정도 도망가지 않겠나 생각했는데 곧바로 들어왔습니다.
타석의 구 번 타자 김헌곤 선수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백오십삼 킬로미터 빠른 공.
저 정도 들어가면 타자는 정말 꼼짝 못하죠.
이 구는 파울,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삼 구를 때립니다. 일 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이렇게 잘 맞는 선수 앞에 주자가 없어서 좀 아쉬운데요.
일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주자 뜁니다. 이 루 태그아웃 됐습니다.
정말 정확하게 송구를 했죠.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금 베이스 위에 정확하게 송구가 만들어졌습니다.
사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김헌곤이 잡았습니다. 구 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두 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타자 입장에서 제일 아쉬울 때가 실투가 파울이 됐을 때인데 지금이 그 모습이었어요.
일 루에서 아웃, 투아웃. 타석의 일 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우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중견수 박해민이 쫓아갑니다. 박해민이 잡았습니다. 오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몸쪽 깊었습니다. 빠지면서 투볼. 볼카운트는 투볼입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사 구 때립니다. 좌익수 쫓아갑니다. 사 구 파울이 되면서 투앤투입니다. 투앤투의 카운트. 오 구 스윙 삼진 아웃. 탈삼진 오늘 네 개째입니다. 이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초구입니다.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백오십삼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아, 지금도 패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일, 이 번의 좌타자를 배치했는데 결국 한 명이 출루를 합니다.
타석의 삼 번 타자 피렐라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바깥쪽 낮은 코스 백사십구 킬로미터 빠른 공. 뒷금을 맞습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일 루. 일 루수 정면! 일 루수 잡아서 이 루 그리고 일 루 더블 플레이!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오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오른쪽 갑니다. 우익수 잡았습니다. 삼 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빗맞았습니다. 우익수 구자욱이 잡겠다는 신호. 구자욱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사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었습니다. 삼 루쪽 삼 루수 일 루의 송구 쓰리아웃. 스코어는 사 대 이, 두 점 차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 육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백오십삼 킬로미터 빠른 공.
그만큼 투수의 구위가 좋다고 봐야 해요. 지금도 한복판으로 들어간 공이거든요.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 파울.
지금도 커트하기에는 쉬운 공은 아니었거든요.
중견수 앞에 안타.
투수가 지금 나쁜 공을 던진 게 아닌데 컨택이 너무나도 완벽했습니다.
오 번 타자 오재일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이 안타입니다. 초구 몸쪽! 아, 이 몸쪽 공들이 아주 조금씩 빠지는 것 같습니다. 원볼.
지금 공은 체인지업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삼 구째 삼 구 헛스윙 원앤투. 바깥쪽 들어옵니다. 삼진아웃. 탈삼진 오늘 다섯 개째입니다.
아, 제구가 좋네요, 오늘은.
육 번 타자 이원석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변화구 스트라이크. 이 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바깥쪽 들어오면서 삼진아웃. 두 타자 연속 삼진.
슬라이더가 예리하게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면서 꺾였거든요. 타자 입장에서는 속지 않을 수가 없는 공입니다.
타석의 칠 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투.
지금 굉장히 좋은 슬라이더가 들어왔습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투아웃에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팔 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
지금 여기서 따라가는 점수가 나와줘야 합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백사십칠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이 구는 볼입니다. 볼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 삼 구째 삼 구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놓쳤죠, 지금은요. 무조건 반응을 보였어야 되는데요.
우익수 잡았습니다.
야, 지금 이 상황을 이겨내네요.
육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 자, 어디까지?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추신수!
아, 지금 변화구였는데 완벽한 타이밍에 맞았고 거의 라인 드라이브로 넘어갔습니다.
에스에스지 랜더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오 대 이. 타석의 육 번 타자 태주환 선수입니다. 변화구의 헛스윙.
아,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
박해민이 잡았습니다. 칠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좌중간 쪽으로 갑니다. 어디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한유섬 시즌 사십이 호 홈런.
세 번째 타석에서는 손맛을 봅니다. 참 힘이 좋아요. 교체하네요.
삼성의 두 번째 투수 최지광 선수입니다. 팔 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오른쪽 밀었습니다. 우익수 잡았습니다. 타석의 구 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솔로포 시즌 사십오 호 홈런.
맞는 순간 넘어갔어요.
에스에스지 랜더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칠 대 이. 일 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오른쪽 갑니다. 우익수, 우익수에게 잡혔습니다. 칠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헌곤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교체하네요.
에스에스지의 두 번째 투수 박민호 선수입니다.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백오십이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오른쪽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시즌 구 호 홈런.
참 필요한 순간마다 역할을 잘해주네요.
한 점을 더 따라붙는 삼성 라이온즈. 점수는 칠 대 삼. 타석의 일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무안타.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는 헛스윙입니다. 백오십육 킬로미터 빠른 공.
빠른 공 두 개입니다. 반대 투구가 됐습니다.
삼 구 삼진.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타석의 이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살짝 빗맞은 타구. 좌익수 한유섬이 쫓아갑니다. 이 구 파울. 주자 없는 상황. 몸쪽 공의 스윙 삼진 아웃. 두 타자 연속 삼진.
아, 지금 던진 공은 코스도 좋고 높낮이도 완벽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타석에는 피렐라 선수입니다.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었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투.
일단은 빠른 공 두 개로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스윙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세 타자 모두 삼진으로 처리합니다.
스코어는 칠 대 삼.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 칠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루수가 잡았습니다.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삼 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센터 쪽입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
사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일 루 땅볼 일 루수 잡아서 이 루 그리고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팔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백오십이 킬로미터 빠른 공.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잘 잡았어요.
타석에 고재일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왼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좌익수 잡았습니다. 육 번 타자 이원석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 파울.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변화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투. 삼 구 맞겠습니다. 바깥쪽에 스윙 삼진! 탈삼진 오늘 네 개째입니다.
체인지업을 또다시 던져서 배트를 이끌어냅니다. 완전히 당했어요, 지금은요.
스코어는 칠 대 삼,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 팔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추신수 선수입니다. 삼 루 땅볼, 삼 루 잡았고요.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다음 타자는 최주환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초구 때렸는데요. 이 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타구의 강도를 봐서는 중전 안타가 되지 않겠나 싶었는데 참 빠른 처리가 이루어졌습니다.
타석의 칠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툭 갖다 맞춥니다. 유격수 잡았고요. 쓰리아웃 됐습니다.
오늘 네 번째 삼자 범퇴를 만들어냅니다.
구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교체하네요.
마운드는 이제 김상수 선수입니다. 투수 옆을 스치고 지납니다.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 선두 타자가 안타 치고 나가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타석의 팔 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 백오십삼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에요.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안타가 되면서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구 번 타자 김헌곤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스윙, 백오십삼 킬로미터 빠른 공.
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 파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노아웃의 이 루와 일 루. 뒷금을 맞습니다. 노아웃, 주자는 이 루와 일 루입니다. 우중간 쪽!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아, 오늘 사 안타 경기를 만들어냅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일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무사 일, 삼 루 절호의 찬스입니다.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 중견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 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한 점을 더 따라붙는 삼성 라이온즈. 점수는 칠 대 오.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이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포수가 처리하면서 원아웃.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삼 번 타자 피렐라 선수입니다.
지금은 득점권의 중심 타선으로 연결되는 절호의 찬스를 잡았습니다.
약간 밀렸습니다. 파울. 바깥쪽으로 빠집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째. 삼 구 빠른 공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사 구째. 높았습니다. 투 앤 투입니다. 오 구는 파울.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일 루. 육 구 스윙 삼진아웃.
지금 저 낮은 코스로 들어오는 공에 계속 배트가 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사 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일 안타. 느리게 일 루 쪽으로 일루수 직접 베이스 터치. 오늘 경기 에스에스지 랜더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